자, 서보 이어가겠습니다. 여기 지난번에 여기 선후까지 했죠. 자, 이어서 차, 심지소달, 불. 예, 여기 나머지 요 다섯 글자는 틀려서 지웠죠. 예, 그러니까 바로 다음 페이지로 차, 육문지작은 조자헌원하고 팔체지흥은 시어 영정하니 길의 상의로다. 고룡사홍이나 단 금고부동하고 연질현격하야 기비소습이면 우역약저니라. 약저 인저 해도 좋고요. 부유 용사 운로지류. 요 글자가 흐를 유자인데 조금 지워져서 안 보입니다. 예, 이쪽 부분 좀 지워졌죠. 예, 흐를 유자 운로지류 하고 구학 화영 지류 지류하니 예, 구학 화영 지류 하야 사도진어 소리하고 혹 사서어 당년하니 교섭 단청이요 공휴 한묵이라. 요 뒤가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한묵 여기까지요. 한묵이라. 기자는 또 틀려서 지웠죠. 이부해식 하니 비소상언이로다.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보겠습니다. 상언이로다. 여기까지. <clears throat> 조금 독서대에다 놓고 해보니까 불빛 반사는 좀 덜 하는데 좀 불편한 점도 또 있네요. 자, 또 찾자, 또한, 게다가 뭐 그런 거죠. 요 부분은 이제 그냥 심지소달 불 읽기만 하고, 이거는 지운 부분이니까. 자, 육문지작은, 육문의 창작은, 육문이라는 것은 뭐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기는 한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한자의 조자 원리 중에 육서 있죠. 뭐 상형, 지사, 뭐 형성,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회의, 전주, 가차, 이 여섯 가지의 조자 원리, 예, 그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허신의 설문해자 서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육문 지작은, 이런 육문의 그 제작은 조, 자, 헌원하고, 헌원 황제로부터 비롯되었고, 그 다음에 팔체지흥, 팔체 8가지 글자체, 이 서체 글자체, 글자체라고 해야 되겠죠. 이런 것이 워낙 복잡합니다. 그리고 용어도 많고, 심지어 50종류까지 있다는 그런 이론도 있고 하니까 이걸 자세하게 하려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복잡하고. 근데 이제 팔체도 여기 뒤에 나오는 거지만 뭐 용사, 운로, 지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용서, 사서, 운서, 노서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인단 말이죠. 그게 다 그 문자 종류를 말하는 건데, 그런 중에 이제 이 8가지 글자체는 시여 영정이라, 영정하니, 그래, 영정에서 시작되었으니, 그러니까 팔체의 이 흥기는 영정에서 시작되었으니, 영정은 잘 아시죠? 그 진시황의 이름이 영정입니다.
그러니까 진나라 시대 때 이렇게 팔체가 흥했다, 흥하기 시작했다, 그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손과정이 지금 영정을 이 정자를 바를 정자를 썼는데 이것도 사실은 좀 잘못 쓴 거죠. 영정할 때 정은 정사정자, 정치할 때 그 정자 있잖아요. 그걸 써야 제대로 쓴 건데요. 손과정이 또 이 바를 정으로 썼습니다. 하여튼 영정에서 시작되었고, 그랬으니 길의 상의니라. 그 유래가 상, 여기서는 윗상자나 비슷한 뜻이고 오래됐다는 말이죠. 그 유래가 오래되었다. 그래서 궐, 그 골자, 궐용 사홍이나 그 쓰임이 곧 넓으나, 넓을 홍자, 홍익인간 할 때 그 홍자, 그 쓰임이 넓으나 그러나 금고부동하고 금고 옛과 지금이 같지 않고 또 연질 현격하야, 그 고음과 질박함, 연질, 고음과 질박함이 아주 현격해서, 그 현격한 차이가 있다는 말이죠. 현격해서 기비소습이면 이미 익힌 바가 아니면, 이미 익힌 바가 아니면 우역 약저니라. 또한 약은 생략한다 할 때 약, 생략할 따름이다. 그러니까 여기 뭐 한문의 어떤 뭡니까, 그 상투적인 용법에 비 뭐뭐뭐뭐 우저, 이렇게 여기 이 저는 지호의 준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용법이 뭐뭐가 아니면 뭐뭐일 따름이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그런 용법입니다. 여기에 그걸 맞춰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미 익힌 바가 아니면 또한 생략할 따름이다 뿐이다.
이제 손과정이 너무 복잡하니까 생략하겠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또 부유 다시 붙자, 부유 다시 있다. 용사 운로지류가 있고 또한 용서 아까 사서 운서 노서 이러한 그런 유파가 있고 또 구학 화영지류, 여기는 그 류는 또 그 같을 유자, 그 왜 우리가 종류 할 때 그 류 있죠? 그 유자입니다. 여기는 흐를 유자고, 그러나 뜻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서, 거북구자, 학, 새학, 또 꽃화, 꽃뿌리 영 이런 글자, 이것도 하나하나 다 이제 글자 문자체의 별칭들입니다. 그런 유들이 또 있으니 <clears throat> 사도 진어 소리 하고, 잠깐 사자, 도 그림도자, 그린다 이거죠. 예. 소리의 그 참 모습을 그렸다. 잠깐 경솔함에 있어 뭐 참 모습을 그렸다. 그러니까 뭐 새 모양이면 새 모양 그리고 물고기 모양이면 물고기 모양을 이제 경솔하게 그렸다는 말입니다. 경솔함에서 그렸다니까 경솔하게 그렸다. 우리 뜻은 그런 것입니다. 여기 솔이가 경솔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혹 사서 당년, 그 당년 당시에, 예, 당시에 또 사서 상서로운 거를 베꼈다. 그러니까 아마 이런 거는 뭐 부적 비슷한 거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서로움을 빗대 가지고 그런 거를 써서 이제 그려 가지고 문자처럼 뭐 통용되기도 하고 한 그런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백길사자, 상서로울 서, 그다음 당년. 예. 자, 그렇게 하니 교섭 단청이요. 그 교묘함, 그 기교, 기교는 단청을 섭 건넜다. 그러니까 단청을 뭐 이렇게 다 익혀버렸다 그런 말이죠. 단청 그리는 것도 정교하지 않습니까? 그런 기교는 그 단청을 섭렵했고, 공휴 한묵, 그 또 공교로움, 기능, 그런 기술 그런 거는 한묵을 어그러뜨렸단 말이에요. 휴는 어그러질 휴지요. 그래서 한묵, 이제 그 글씨의 세계, 편지 종류 이런 붓글씨의 세계를 어지럽혔단 말이에요. 그러니 여기 기자는 또 틀려서 이제 지웠습니다. 이부해식하고, 그러니까 저 해식과는 다르고 이런 말이죠. 해식은 법식, 바른 법도 이런 거죠. 저 바른 법도와는 달라. 예, 하도 복잡하고 뭐 이상한 것들을 해가지고 이렇게들 하니까, 예, 그게 이제 손과정 못마땅한 거죠. 그래서 그런 해식과 아주 바른 법식과는 다르고, 다르니 비소상언이로다 이거예요. 그 자세한 바는 아니다. 자세하게 그러니까 기술하지는 않겠노라 이 말입니다. 여기에 이제 언자는 장소의 의미를 항상 내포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서보를 작성을 하면서 너무 소상하게 이런 문자의 그 종류 같은 거 복잡하게 그런 거를 이렇게 소상하게 밝히지는 않겠노라. 이런 손과장의 의지를 지금 여기 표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